자유한국당 지금 쇄신 논의 때문에 혼전 양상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홍준표 전 대표는 물러났지만 그 이후에도 지금 내용이 계속되고 있죠. 중진들은 또 중진들대로 목소리를 내고 있고 또 초재선 의원들은 좀 다른 목소리를 내는 것 같고요. 이번에는 원외에서, 그러니까 국회 바깥에서 또 다른 목소리를 내고 있는 그런 분들 연결해서 한번 얘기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유한국당 재건 비상행동의 구본철 대변인이 연결돼 있습니다. 대변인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예. 지금 재건 비상행동 이게 뭐 워낙에 지금 자유한국당에서 여러 가지 뭐 조직들이 마련되고 있고 쇄신안이 나오고 있어서 뉴스들이 좀 많이 나오고 있는데 재건 비상행동은 어떤 분들이 어떤 목적으로 좀 모였는지 국민들에게 좀 설명을 좀 한다면 어떻게 해주시겠습니까?
네. 재건 비상행동은 그 전에 원내와 원내라는 현역들이죠.
예.
현역들과 원외 당협위원장들이 당의 미래를 걱정하면서 3355 모여서 좀 그냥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누다가 지방선거를 이제 한 달 정도 앞두고 여러 가지로 그 문제점이 드러나기 시작하면서 아, 이래서는 안 되겠다 생각을 하고 원내는 좀 빠지고 원외 당협위원장들이 있습니다.
예. 예.
그 당협위원장들 중심으로 모여서 나름대로 정치적 활동을 하고 있는 그런 아주 그냥 모임입니다.
그럼 원외 당협위원장들 몇 분이 계십니까? 거기 비상행동에?
지금 현재는 41명이 지금 활동하고 있습니다.
40여 명.
네네.
예. 그 인적 청산 부분에 대해서 이제 목소리를 높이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예. 그 뭐 정풍 대상자 명단까지 이제 발표를 하신 걸로 그렇게 기사를 봤는데요.
네네.
이 명단을 뭐 어떤 기준으로 이 사람들이 말하자면은 정계를 은퇴하거나 불출마를 해야 된다거나 이런 주장을 지금 하고 계신 걸로 알고 있는데 어떤 기준으로 이런 주장을 하시는 겁니까?
<clears throat> 네. 특별하게 뭐 나름대로 만든 기준이 아니고요.
예.
그동안에 이제 뭐 언론이나 또는 뭐 저희 당내에서 상당히 그 설왕설래 한 그런 그 여러 가지 사유들, 말하자면 당을 분열을 시켰거나 이런 분들을 저희들이 한번 그럼 이번에 한번 기준을 만들어서 한번 정리를 해보자. 그래서 네 가지 기준을 만들었습니다. 첫 번째는 홍준표 대표 체제에서 당권농단의 공동 책임이 있는 인사. 두 번째는 박근혜 대통령 탄핵 사태 전후로 자기만 살려고 이리 뛰고 저리 뛰고 하면서 보수 분열에 주도적인 책임이 있는 인사.
예.
세 번째는 이런 일들의 원인이 됐던, 애초에 원인이 됐던 친박 권력의 길에서 당내 전횡으로 민심 위반의 책임이 있는 인사, 네 번째로는 박근혜 정부 실패에 공동 책임이 있는 인사, 요 네 카테고리를 정해서 1차, 2차 뭐 이런 식으로 저희들이 정리를 해서 이번에 1차로 16명을 선별해서 발표한 것입니다.
1차 명단이 16명인데 그러면 2차 명단도 곧 나옵니까?
네, 당의 혁신 추세나 내용에 따라서 저희들은 당연히 정풍 대상자여야 되는 분들이 자숙하거나 또는 개혁에 협력하지 아니하고 마치 제3자인 것처럼 엉뚱한 소리를 하면 저희들은 2차 명단 아니라 3차 명단도 발표하고 국민적인 또는 당원들의 지지를 얻어서 압력을 계속 행사할 계획입니다.
그 2차 명단도 지금 어느 정도 추려진 상태입니까? 아니면 좀 작성을
그렇습니다. 어느 정도 추려진 상태입니다.
밝히실 수는 없나요, 지금?
지금은 뭐 저희들이 아직은 진행 중이니까요.
예.
당내에서 요 당내 변화의 모습을 보고 진행하겠습니다.
예. 그 김성태 원내대표의 사퇴 문제를 가지고 지금 자유한국당 내부에서도 의견들이 좀 엇갈리고 있는 것 같습니다. 뭐 중진들과 초선 재선 의원들 사이에서 의견이 뭐 갈리고 있다 이런 보도도 나오고 있는데 지금 비상행동, 재건 비상행동의 입장은 좀 어떻습니까?
네. 네, 이번 지방선거뿐만 아니라 국민들한테 지지를 못 받은 것은 홍준표 체제, 홍준표 전 대표, 김성태 원내대표죠. 투톱이 그야말로 실력에서 진 겁니다. 자, 실력이 모자라니까 여러 가지 잘못을 저지르는 거죠.
예.
이미 평가가 끝났습니다. 실력이 없다는 거. 그렇다면 이제 실력 있고 당을 다시 재건할 수 있는 사람들한테 바로 넘겨줘야 합니다. 그분들이 새롭게 원내대표도 뽑고 비상대책위도 뽑고 전당대회도 주관해야 됩니다. 그런 의미에서 즉각적으로 원내대표 내지는 권한대행을 사퇴해야 된다고 저는 봅니다.
그 1차 명단 안에 이제 김성태 의원도 포함이 됐더라고요, 보니까.
그렇습니다.
예. 그러면 글쎄요. 그러면 말씀하신 대로 그렇게 지도부가 물러나야 된다라고 한다면, 선거 참파에 책임을 지고 물러나야 된다고 한다면 그것을 대체할 새로운 리더십은 어떻게 그런 구성이 되면 됩니까?
113명 의원들이 원내대표를 뽑겠죠. 그러면 당헌 당규에 따라서 새로운 원내대표는 지금 두 가지가 있습니다. 6개월 이상 그 대표의 잔여 임기가 남으면 임시 전당대회를 개최해서 새로운 당 대표를 뽑는 것.
예.
두 번째는 비상대책위원회를 꾸려서 거기에 전권을 위임하는 방법. 요 두 가지만 하면 됩니다. 권한대행은.
예.
그 외에 어떤 혁신적인 활동도 해서는 안 됩니다. 당헌 당규에. 따라서 김성태 원내대표는 당헌 당규도 무시하는 월권 행위까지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 안상수 준비위원장이 지금 활동을 시작했지 않습니까?
네.
그러니까 비대위 준비위라고 하잖아요, 지금. 예.
네.
이 안상수 준비위가 말씀하신 그런 인적 쇄신이라든가 새로운 리더십을 구축하는 과정에 있어서 역할을 하면 뭐가 문제라고 보십니까? 뭐 어떤 부분에서 좀 예, 문제라고 보시는지요?
일단은 안상수 그 위원장은 저희들이 정계 은퇴 대상자 중에 한 분으로 지목한 분이고요.
예.
또 하나는 지금 당의 그 사정이 그렇게 비대위를 위해서 준비하는 모임을 만들기까지 그렇게 한가한 사정이 아닙니다. 이게 소위 말해서 그 탈당 복당파들이 중심이 돼서 당권을 장악하려고 하는 시나리오에 따라서 그 김무성 대표를 다 차기 당대표로 추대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시나리오를 만들어 놓고 있는데 그 시나리오대로 질질 당의 그 혁신 일정을 끌고 가려고 하는 그런 계획 중에 하나입니다. 따라서 지난번 며칠 전에 밝힌 중진 그 몇 분의 그 말씀대로 준비위원회조차도 바로 해산해야 합니다. 그래서 바로 원내대표, 새로운 원내대표를 뽑고 그 의원들의 의견이 집약된 그 안에 따라서 새로운 원내대표가 새로운 정치 일정을 시작해야 합니다.
그러면 구체적으로 지금 언론에서 얘기하고 있는 그 김성태 쇄신안이라고 이야기하는 것들이 있지 않습니까? 중앙당 해체를 비롯해서 여러 가지 이제 그 쇄신안을 내놓고 있는데 이것은 구체적으로 어떤 문제가 있다고 보십니까?
일단 중앙당 해체든 뭐든 간에 당원들이나 의원들의 의견이 통합되지 않은 상태에서 그 몇몇 집단의 이익만을 위해서 만들어진 아닙니다. 또 실체도 없고요.
예.
국민이 원하는 것은 자유한국당의 중앙당 해체와 같은 얘기가 아니지요. 정권 재창출에 실패했고 이번 지방선거에 참패한 분들이 책임을 지는 것입니다. 그 책임이라고 하는 것은 자기 과유불급이라 자기 실력에 맞지 않는 자리를 맡아서 지금 당과 나라를 어렵게 하는 그런 분들입니다. 그런 분들은 입이 10개라도 할 말이 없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어떠한 개혁안도 지금으로서는 실효성이 없습니다.
그러면은 비슷한 맥락에서 엊그제 이제 그 심재철 의원이라든가 정우택 의원 이런 중진 5명이 김성태 퇴진과 비대위 준비 해체를 주장을 했단 말이죠.
네.
여기에 대해서는 어떻게 보십니까?
그거는 뭐 옳은 지적이고요.
예.
당내의 주된 그 의견의 일환이라고 봅니다. 바로 사퇴하고 준비위원회의 그 준비 구성도 참 국민들이나 당원들 보시기에 얼마나 참 어이없는 모습인지, 혁신이라고 하면서 참 그 혁신 대상자가 주도한다는 것이 참 당이 처한 현실이다 저는 생각을 합니다.
예. 그런데 그 일각에서는 지금 모르겠습니다. 이제 대변인께서 들으시기에 조금 불편하실 수도 있는데 지금 재건 비상행동에서 이런 인적 쇄신을 주장할 만한 어떤 이른바 자격이나 이런 것들을 갖추고 있느냐에 대한 비판적 문제 제기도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더 구체적으로 좀 말씀을 드린다면 대변인께서도 이를테면 과거에 박근혜 전 대통령에 대한 어떤 탄핵을 반대했다라든가 친박으로 뭐 맞는지 안 맞는지 모르겠습니다. 어찌됐건 언론에서는 그렇게 친박으로 분류를 했다라든가 이런 상황에서 지금 인적쇄신을 얘기한다는 것이 과연 온당한가 이렇게 비판적 문제제기가 있는 것도 사실인데 여기에 대해서는 어떻게 반론하시겠습니까?
친박의 기준이 탄핵에 반대냐 찬성이냐 기준으로 구분할 수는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탄핵도 탄핵을 당한 박근혜와 친박 집단한테 너희들 왜 탄핵을 당했느냐 하는 질문이 있을 수 있고 또 탄핵에 참여한 사람들한테 그래들이 참여한 탄핵이 옳으냐 잘못됐느냐 이런 식으로 질문을 구분했을 때 탄핵에 참여했던 분들 특히 그 민주당 쪽이 아니라 우리 그 자유한국당 옛날에 새누리당에 있는 분들한테 그런 질문을 한다면 저는 그분들한테 너희들 탄핵에 참여는 잘못됐다라고 할 거고요.
예.
그다음에 박근혜 대통령과 친박 그룹들에게 그대들은 왜 탄핵을 당했느냐, 그대들이 잘못이 크다라고 대답할 것입니다. 이게 친박인가요? 그렇다면은 그런 구분 안 속에서 이번에 혁신 저희 재건 비상 행동은 그야말로 순수한 당원들의 모임입니다.
예.
당원들의 모임 몇몇 사람들이 당에 대해서 충원하고 고언하는 이 목소리를 수많은 사람들의 목소리라고 보시면 됩니다. 왜냐하면 저희들이 생각하는 이러한 청산 대상자들은 이미 당원들과 그리고 저희들을 지지하는 국민들 마음속에 있는 그러한 이미 생각들입니다. 이 감히 누가 이런 얘기를 끄집어내지 못해서 지금까지 머물러 있었던 것이죠.
예, 예. 그럼 대변인, 근데 이런 생각은 듭니다. 그러니까 그 인적 쇄신이 만약에 대변인님 말씀대로 된다면 향후에 누가 어떤 보수 혁신의 키를 잡아야 된다고 보십니까?
네.
자유한국당 내에서요. 그러니까 지금 외부에서는 그럼 대안이 누군가, 누가 새로운 어떤 리더십을 이끌어갈 수 있겠는가, 이 부분에 대해서도 궁금해들 하잖아요. 그럼 대변인 보시기에는 그럼 말씀하신 대로 그렇게 정풍운동이 잘 이루어져서 퇴장을 하게 된다면 그들이, 그러면 향후에 자유한국당의 새로운 리더십은 누가 좀 이끌어갈 수 있다고 보십니까?
그렇죠. 네네. 네네.
일단은 저희가 정풍 대상자로 정한 이분들한테는 새로운 리더십을 찾을 수가 없습니다.
예, 그건 말씀하셨고요. 예.
네, 그래서 저희들이 바라보는 것은 새로운 그 국가나 또는 우리 당내에서 여러 가지 문제점을 해결할 수 있는 새로운 해법을 가지고 그리고 국가의 미래를 제시할 수 있는 새로운 인물이 없겠습니까? 사실 드러나지 않고 국민들한테 알려지지 않았을 뿐이지요. 그래서 이와 같은 정치의 장을 통해서 새로운 인물이 등장하도록 저희들이 기간은 짧지만 노력해 보겠습니다. 저희 재건 비상 행동의 임무 중에 하나가 바로 그러한 새로운 인물, 드러나지 않는 인물, 그런 인물들을 부각시키는 그런 행동도 하겠습니다.
예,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아서 그냥 짧게만 여쭤보겠습니다.
네.
그러한 인물이 누구라고 생각하십니까?
네네. 네.
그러니까 지금 40여 명 당협위원장께서 모이셨다고 했는데 지금 행동에, 비상행동에.
네네네.
예.
네.
실명을 말씀해 주실 수 있습니까? 그냥 개인적인 의견도 괜찮고요. 짧게만 말씀 부탁드립니다.
<laughs> 그럴 수는 없고요.
예.
이제 언론에서 주목하실 겁니다. 또는 국민들이, 당원들이 주목하실 겁니다.
예.
그런 것들은 자연스럽게 이제 언론을 통해서 또는 국민의 그 마음을 통해서 저는 인지하리라 그렇게 믿습니다.
네. 네. 네, 알겠습니다. 예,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자유한국당 원외 당협위원장 모임 재건 비상행동의 구본철 대변인이었습니다.